팔을 쭉 펴서 자, 엉덩이를 들어 올리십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발을 모으고 있는 상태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대개 우리 몸에 피로가 쌓일 때 그냥 유산소 운동이나 사우나 이런 것들도 도움이 되시지만 근육에 힘을 길러주시는 것이 앞으로 어떤 몸의 파워를 형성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 근육의 힘 중에서 주로 요 부분, 복근 위주의 이런 부분들을 강화시켜줘야 우리가 힘을 내서 일도 무엇이든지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이 부분들의 근육의 애칭이 바로 파워하우스입니다. 이 파워하우스를 강화시키는 동작들 가르쳐 드릴게요. 옆으로 누우셔서 팔꿈치로 이렇게 몸을 기대 주시면 되는데, 이때 키포인트는 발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서 하게 되면 간단합니다. 처음에 정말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시작하셔도 되지만 일단 우리는 발을 모아서 몸을 일자로 만들고 팔꿈치로 기대서 한번 엉덩이를 들어 올려 볼게요. 그렇죠. 이때 몸 전체가 척추가 마치 일자로 되어 있는 것처럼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유지할 때 사용되는 이 복사근, 외복사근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고 이것을 유지하는 시간은 5초, 10초, 20초, 30초 늘려갈수록 훌륭한 운동이 됩니다. 이것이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신다면 좀 더 난이도 있게 운동하셔도 되는데요. 그렇죠. 이제는 팔을 쭉 펴서 자, 엉덩이를 들어 올리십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발을 모으고 있는 상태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전신 근육을 사용하게 되고요. 이 동작 하나로만 여러분들 다이어트 효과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